ASP.NET Core 삼 점 영의 새로운 특징 중에서 Single Page Application의 identity가 포함된 기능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에 별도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Single Page Application 템플릿에 인증 기능이 포함이 됐습니다. 회원가입, 로그인, 로그아웃 관련된 아, 기본 인증 관련된 기능이 포함되었고요. Identity Server에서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스는 여기 데모 소스는 여기 경로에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아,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 보실 때 이 경로를 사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업데이트된 SPA 템플릿, Single Page Application 템플릿을 제공해 주고요. 인증 기능, authentication 기능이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ngular 템플릿, Blazor 템플릿, React 템플릿에 Identity Server를 사용한 인증 기능이 포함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이콘으로 표시되어 있죠. Angular, Blazor, React의 인증 기능이 기본적으로 이제 포함된 상태로 우리가 이제 처음에 프로젝트를 만들면 어, 좋은 점이 굉장히 이제 편리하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 이제 시작 포인트를 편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프로젝트 만들고 인증까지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페이지 단위로 바로 꾸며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한번 데모를 한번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ingle Page Application의 인증 기능을 한번 포함을 해서 어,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Visual Studio 이공일구 preview 버전을 실행하고요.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 프로젝트에는 A 이제 닷넷코어 에스디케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ASP.NET Core 웹 애플리케이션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어, 프로젝트 이름은 feature dot 어, Angular부터 갈까요? Angular Angular라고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솔루션 이름은 features에다가 포함을 시켜주기 위해서 features라고 이렇게 줄게요. 그래서 feature dot angular란 gular Angular란 이름으로 Angular의 SPA 템플릿에 한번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버튼 눌러서 자, 프로젝트를 만드는데 템플릿은 Angular 템플릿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인증 부분에 보면 자, 변경 버튼 눌러서 개별 사용자 계정 인증이 포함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개별 사용자 계정이 포함돼서 아예 처음서부터 그냥 간단하게 뭐 기본적인 페이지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어 이제 인증 기능까지 포함돼서 프로젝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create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eatures란 이름의 솔루션에 feature dot angular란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자, 컨트롤 세미콜론. 그래서 보면 얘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예, Angular의 의존성 관련된 거를 처리, 이제 처리하다 보니까 아, 시간이 그냥 저는 그냥 항상 npm install 과정을 그냥 뭐 넉넉 잡고 한 오 분 정도 보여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럼 현재 프로젝트를 일단은 build를 한번 다시 한번 진행을 해주고요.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으면 build를 진행하고, 자, build를 진행하는 과정에 보면 npm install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npm install 과정이 어, npm 패키지가 설치가 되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니까요. 어, 요거는 제가 항상 요 화면에서는 오 분 뒤에 요 화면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넉넉 잡고 오 분 뒤에. 한 일 분 만에 됐긴 했거든요. 자, 다시요. 그러면 얘를 시작 프로젝트로 잡아놓고 한번 시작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권한은 기본 권한 그대로 쓸게요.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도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도 feature.angular feature.angular라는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거기다가 저장하게 해주도록 하죠. 다른 거는 건드리지 않고 feature.angular, 나중에 features라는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하나로 통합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하게 되면 Angular 프로젝트가 실행이 되고요. Angular의 single page application이 실행이 되는데 인증 부분만 따로, 인증은 따로 그, 어, Identity Server라고 해서 ASP.NET Core의 Identity Server라고 해서 인증만 따로 담당하는 게 어, 처리가 되는 거고요. 메인 페이지, 홈, 카운터 당연하겠지만 페이지 깜빡거림 없이 증가되는 거고요. Fetch data, 웹 에이피아이에서 데이터 가져오는 데모. 아, 근데 fetch data에는 뭐가 적용이 이제 데모로 적용이 되어 있냐면 홈과 카운터는, 홈페이지하고 카운터는 누구나 다 접속이 가능한데요. Fetch data는 아, 얘는 인증된 사용자만 접근하게 템플릿이 변경 이제 템플릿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fetch data를 요청하니까 요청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 Angular의 guard의 guard 서비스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음 이제 redirection 돼요. 그러면 제가 하나 회원 가입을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고 Entity Framework Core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데이터베이스 migration에서 회원 가입 관련된 테이블과 테이블을 만들어 주고요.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요. 음.
아, 제가 <laughs> 회원가입을 해야 되죠? 예, register 로그인 창에서 띄었었네요. 예. 회원가입을 안 하고 로그인 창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있었어요. 자, register에서 회원가입 되고요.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 됐고요. 그러면 홈 카운터는 누구나 다 접속이 가능했던 거고요. fetch data는 접속이 안 됐었는데 이제 로그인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fetch data 페이지에 접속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feature angular에 보면 클라이언트 앱의 소스의 앱 폴더에 app dot modules dot ts 파일에 보면 이렇게 authorize guard라는 이름의 서비스 클래스, 가드 서비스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어, 이제 요청할 때 얘를 통해서 인증된 사용자인지 어, 이제 이렇게 접근을 제한을 시켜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요 이제 authorize guard라는 이름의 서비스에 의해서 뭐가 fetch data 페이지는 그냥 인증된 사용자만 들어오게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어, 우리가 Angular 프로젝트를 만들고 인증 기능 구현하려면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까다롭다라는 거죠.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놓고 시작하자는 거죠. 일반적인 페이지, 인증된 사용자만 들어오는 페이지 등등등 어, 기본적인 어, 회원가입 기, 기능까지 포함을 해놓고 시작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뭐에만 이제 일단은 집중을 할 수 있다. 특정한 페이지 구현에 어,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집중을 할 수 있게 좀 더 편리하게 인증 기능이 포함됨으로써 좀 더 편리하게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줄 수가 있다라는 장점을 가집니다. 자, 그러면 됐고요. 이렇게 Angular 프로젝트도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봤고요. 로그아웃도 됐고요. 됐습니다. 그래서 Angular 프로젝트도 한번 feature angular라는 이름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이번엔 features라는 이름의 솔루션에다가 이번엔 Blazor 예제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요. 프로젝트는 ASP.NET Core Web Application, 이번에는 feature dot blazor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Angular 대신에 이번에는 A, B, C 순서대로 갈까요? 자, Blazor의 server side 역시 변경 버튼 눌러서 개별 사용자 인증 기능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K 버튼 눌러서 Create 버튼 눌러서 Blazor라는 이름으로 이제 feature dot blazor라는 이름으로 Blazor server side 프로젝트 만들었고요. 얘도 시작 프로젝트로 잡아놓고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만 feature dot blazor로 바꿔주고요. 바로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자, 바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npm, npm install 과정이 없기 때문에 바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feature 닷 blazor라는 이름으로 Blazor의 서버 쪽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Home, counter 역시 single page application으로 홈 페이지, 카운터 페이지, fetch data 페이지인데 fetch data 페이지는 기본 template에는 그 인증이 따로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한번 적용 한번 시켜보고요. 그래서 어, register 버튼 눌러서 일단 인증 기능을 먼저 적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at a 닷 com에 패스워드 입력하고요. 회원가입하고 역시 Entity Framework Core의 데이터베이스 그 migration 기능을 사용해서 회원 인증 관련된 데이터베이스하고 테이블 만들어 주고요. Home counter fetch data인데 이렇게 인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역시 인증 기능에 대해서는 ASP.NET Core Identity 기능에 의해서 이렇게 어, 회원 관련된 기능들을 우리가 적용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로그아웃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fetch data 페이지에서 어, Angular template에서 데모 보여드린 것처럼 인증된 사용자만 접속하게 한번 코드를 한번 간단하게 변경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ages에 가서 fetch data razor 파일에 가서 현재 페이지는 이제 인증된 사용자만 접근을 해, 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at attribute 지시문을 사용해서 어, 어떤 특성, authorize 특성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authorize, authorize가 어디에 들어있죠? at microsoft dot aspnetcore dot authorization namespace 안에 있는 authorize 특성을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authorize 특성이 적용됐기 때문에 fetch data는 아무나 이제 접근이 안 되는 거고요. 반드시 로그인된 사용자만 접근하게 해줍니다. 그냥 새로 고침할까요? 새로 고침해서 home, counter, 뭐 다 single page application 잘 실행이 되는데요. Fetch data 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not authorize 이제 돼 있다고 해서 이제 내용이 보여지지 않고요. 자, 그러면 로그인 버튼 눌러서 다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데모 계정인 a at a 닷 com 다시요. 그래서 로그인 하고 나서 다시 fetch data 페이지 다시 한번 요청 한번 해볼게요. 얘네들은 누구나 다 들어오는 거고요. Fetch data 요청하게 되면 이제 정상적으로 로그인한 사용자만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일단은 인증 기능까지 포함된 상태에서 인증되지 않은 사용자가 접근하지 못하게 처리가 해놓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개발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어, ASP.NET Core 삼 점 영의 기본 template은 Angular, Blazor, React는 Angular랑 똑같은 그, 똑같은 형태대로 npm install이 과정이 거치기 때문에 똑같은 형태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어, 이제 Angular의 single page application, 단일 페이지 응용 프로그램에서 Angular template으로 한번 single page application 한번 만들어 봤고요. 다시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그래서 home, counter 다 이제 single page application에 fetch data 했을 때는 로그인으로 로그인을 해야지만 접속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Blazor도 실행을 해서 home, counter, fetch data처럼 이렇게 저, 적용하고요. 그런 다음에 역시 로그인 했을 때만 fetch data가 보여지게 이렇게 인증 기능이 기본적으로 register와 로그인, 로그아웃 기능이 포함되고 회원에 대한 정보 수정 페이지, 관리 페이지까지 포함된 상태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됐죠? 어, 이렇게 어, feature Angular, feature Blazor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좀 더 이제 편리하게 편리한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Single page application의 인증 기능이 기본적으로 포함된 어, 템플릿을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실행 한번 시켜봤고요. Angular 템플릿 한번 사용해봤고요. Blazor 템플릿을 한번 또 사용을 해봤습니다.